Fill up the hole. 보시다시피 이 귀여운 친구들이 디스토피아 세계에서 쓰레기를 팔아 사람들 어쩌고저쩌고 귀여운 타이쿤 게임입니다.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Let's go! Fill up the hole. There is a hole there. Give money when trash in. 어쩌고 저쩌고. 그래요. 쓰레기 넣으면 돈 준대요. Input. 어? 어? 새로운 친구가 나왔어. 이제 빌딩을 할 수 있어. 어, 뭐야? 얘 어딘가로 간다. 어, 쓰레기 던졌어. 아, 여기 쓰레기가 있구나. 나도, 어, 나도 이거 집을 수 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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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무 과하게 던지는 거 아니야? 君の名前は 어디 갔어? <laughs> 일단은 또 빌딩을 할 수 있고 하우스. 아, 하우스는 뭐야? 아, 하우스를 하면은 직원을 더 늘릴 수가 있대. 이게 직원 수인가봐. 노란색으로 채워져 있는 거. 그러면은 한번 한 명 더, 한 명 더. 오케이, 친구가 세 명이 되었어요. 얘들아 봐봐. 던지는 거 이렇게 던지는 거야. 아! 어, 근데 쓰레기를 다 치웠네. 이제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아, 쓰레기가 다 해가지고 여기에서 쓰레기를 만드네 또. 근데 굳이 쓰레기를 <laughs> 만드는 이유는 뭘지? 뭐 돈 벌려고 하는 거긴 하지만 그래. 그럼 얘를 좀 업그레이드를 해줘야지 이제 좀 많이 많이 생산이 되겠네. 팩토리. 이제 여기에서 뭔가 또 할 수가 있나봐. 어, 워커를 지정할 수가 있네. 이러면은 어, 얘가 여기 들어가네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지? 아, 여기서도 쓰레기가 나오네. 얘보단 효율이 좋은데? 그러면 지금 집에서 노닥거리면서 쓰레기 버리는 한 명, 공장에서 노닥거리면서 쓰레기 버리는 한 명, 진짜 개 열심히 뛰댕기는 한 명 이렇게 있는 거야? 얘가 너무 불쌍한 거 아니야? 일단은 직원 애들을 좀 늘려줍시다. 하하하. 됐다. 사람이 많아졌어. 근데 여기 보면은 여기 필드라고 있는데 저것도 뭔가 채우면은 뭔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해. 근데 여기 밑에 볼 순 없냐? 여기 밑에 뭐가 있길래? 뭐야 이것도 이 이상한 알 같은 게 있는데 이건 뭐지? 어, 나중에 오는 건가 보다. 저건 아닌가 봄 지금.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더 빌드를 할 수가 있는데 이건 뭡니까? Catapult. 뭐야 이게? 어, 여기다가 쓰레기를 넣네 이번엔. 뭐지? 어, 어 잠깐만, 얘 클릭 가능해. 오, 얘들아 천국 구경 시켜줄게. 하이야! 어디 갔어? 야, 한 명이 없어요. 한 명이 사라졌어. 안돼. 일단 여기에도 뭐가 있네. 이건 뭔지 모르겠네. 워커를 또 지정할 수가 있네요 여기서. 이러면은 얘가 여기서 일을 한다. 아, 아, 얘가 여기다가 쓰레기를 넣어주면은 얘네들이 호 하면서 여기다 보내는 거구만. 그리고 이건 또 뭡니까? 여기다가도 워커를 지정할 수가 있네? 일단 워커 한 명 지정해봤어. 뭐 하는 거야 이거는? 아, 얘 또 여기서 쓰레기를 캐는 거구나. 어, 요런 느낌. 일단 얘들을 좀 레벨업을 시켜줘야겠네? 일단은 하우스를 레벨업을 시켜주자. 이러면은 또 이게 인원이 또 늘어났죠? 오케이, 여덟 명이 됐어. 이 마을 지금 점점 인원이 늘어난다. 이상하네. 다 남자밖에 없는 것 같은데 왜 사람이 늘고 있지? 이 친구들 마인크래프트식 성별을 가지고 있는 건가? 야, 근데 지금 여기 보니까 뭔가 색깔이 다른 쓰레기들도 막 있고 그러지 않아? 얘네들은 좀 더 비싼가 봐. 하이야! 어, 뭐야? 뭔가 멈췄어. 뭐지? 여기 뭔가 누를 수 있는 게 있는데? 일단 눌러볼게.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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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에? 내 건물들이! 내 건물들이 다 뽀갈났어! 어떻게 된 거야? 이게 환생인가 보다. 환생, 그지? 아니, 내가 겨우겨우 그래도 이거 맞춰놨는데 이거 다 뽀갈려면 어쩌라는 거야? 야, 근데 얘들은 뭐 하는 거야? 야, 니들 뭐해? 왜 이렇게 느리게 움직이냐? 너무 무거워. 버렸다. 와, 야, 요것도 다른 건가 보네. 대화 시스템인가 본데? 여기에 이게 활성화됐어. 아, 스킬 트리. 아, 오, 재밌어 재밌어. 야, 얘도 지금 발발거리면서 간다. 어, 아, 너무 무거워. 하우스를 업그레이드하면 저게 되고, 얘를 업그레이드하면은 뭐가 어떻게 되는 거지? 조금 더 빨리 던지나? 오, 두 개씩 던진다 이번에. 오, 얘가 상당히 좋네. 이거 발발거리는데도 시간이 엄청 많이 드니까. 야, 얘 봐봐. 아직까지도 가고 있어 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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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안 도와줘. 일단 얘부터 한번 업그레이드 쭉 해볼게. 빨리빨리 던지게. 오케이, 한 번 더 업그레이드. 오, 뭐야. 오, 여기 일꾼을 두 명이나 지정할 수 있어. 오, 세 개씩 던진다. 세 개씩. 오, 좋아. 야, 근데 꽤나 많이 쌓인다. 오, 좋아 좋아. 어? 뭐야? 야, 이거 한번 눌렀었더니 얘가 한번 깨졌어. 얘 여기 안에서 둘리 나오는 거 아니야? 저거 한번 깨봐야겠네. 어, 팩토리 업그레이드 했더니 비싼 거 막 내보낸다. 오, 좋다 좋다. 어, 좋아. 야, 근데 얘 너무 외롭잖아. 야, 얘 좀 어떻게 좀 도와줘 얘들아. 이거 왜 아무도 안 가져가니? 어, 뭐야? 뭐가 또 깨졌는데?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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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 왜 부서졌어요? 야, 내, 내가 겨우겨우 이거 업그레이드 해놨는데. 아니, 씨. 아, 이거 갑자기 왜 부숴? 쓰레기 아니야. 내가 이거 어떻게 업그레이드 해놨는데 이걸 부숴? 아니, 갑자기 왜 부서진 거야? 근데 이걸 부수면서 이 재화를 줬어요. 업그레이드 가능한 재화를. 아니, 이걸 주는 건 좋은데 왜 부수면서 줘? 나 그렇게까지 필요는 없었어. 그럼 저 옐로우 어쩌고로 팩토리는 업그레이드 합시다. 좋아요. 아, 팩토리를 하나 더 만들 수 있다. 이렇게 하면. 오, 좋아. 일단은 집을 업그레이드해서 인원이나 좀 많이 뽑는 게 좋을 것 같아. 지금 갑자기 직장인들이 많아지니까 쓰레기들 너무 많이 쌓여. 으아, 쓰레기들 묻힌다. 야, 월리 내려와 빨리. 월리 뭐하냐. 아, 연애질이나 하고 앉아있고 일일 똑바로 안 하니까 지구 또 쓰레기로 뒤범벅 되는 거 봐 이거. 아, 근데 이거 또 채워진다. 아, 잠깐만. 아직은 하기 싫단 말이에요. 조금만 더 시간 주면 안 돼? 아, 또 멈췄다. 안 돼. 아, 아직 이 생활을 영위하고 싶다고요. 에라이 씨. 쓰레기도 어떡할 거냐고 이거. 야, 그러면은 이거 또 부서졌냐? 어, 또 부서진다. 계속 부서지네. 돌덩이 안에 묻혀있는 애들 좀 구해줘. 빨리 빨리 구해줘. 애가 숨을 못 쉬어 지금 저기 안에 갇혀가지고. 얘들아, 이 친구 좀 빨리 구해줘. 아직까지도 묻혀있어. <laughs> 얼굴이 안 보여 이 친구가. 일하고 있지? 어, 이제 내가 안 구해줄 거야. 다른 애들 구해줄 거야. 어, 뭐야? 어, 빌딩 할 수 있는 게 하나 더 생겼네? 아! 아, 얘를 깨면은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땅이 생기나봐. 얘 이거 재화도 주긴 주는데, 아, 그런 거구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아, 왜 이렇게 많아, 씨. 야, 이거 어떻게 뭐 덤프트럭으로 밀 수 없냐? 밀어가지고 쭉 그냥 내보내면 될 것 같은데 하나하나 옮겨야 되는 게 진짜 힘드네. 어우, 야, 근데 투석기 많아지니까 확실히 뭔가 빨리빨리 사라지고 있는 것 같긴 해.
야, 근데 직원 스물네 명인데도 왜 이거는 해결이 안 되는 거야 대체? 대체 왜? 얘 좀 치워봐! 수준이 왜 이래 이거. 야, 쓰레기 화산을 만들고 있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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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들 파업해. 강제 파업. 빨리 이거 치워 이씨. 국민 여러분, 여러분들의 힘이 있어야지 이 재앙을 막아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힘이 모이고 모여서 이 쓰레기 산을 빨리 없애야 됩니다. 공장이 가동이 안 돼요. 일단 복지시설 올려. 야, 땅값 점점 비싸지는 거 봐. 방금 삼천 원이었는데 팔천 원 됐어. 오천 원이 올랐어 이씨. 강제 인플레이션을 만들 수밖에 없어 그러면은 나는. 야, 지금 여기 또 왜 이래? 아이씨, 돌은 또 왜? 야, 너 괜찮니? 야, 미안하다. 나도 너 까먹고 있었는데. 다음 여러분들 지금 여기 치면 빨리 여기로 와야 돼요. 지금 사람 한 명이 묻혀있어요. 일 열심히 하다가 잊혀진 인물이 있어요. 우리들의 영웅. 잠깐만, 사람 한 명만 더 늘리고 싶은데. 사람 한 명만 더 안 되겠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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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라이씨, 빨리 치워 이것들아! 야, 그리고 지금 보니까 이거 투석기를 엿다가 두는 게 낫겠다. 가운데에다가. 투석기가 저 멀리 있으니까 답이 없네. 어, 그리고 여기 한번 더 깨졌네. 이게 뭐야, 사람이야? 이 자식 여기 안에 갇혀있었어. 개무섭다. 저거 꺼내면 안 되는 거 아닌가? 근데 얘들아, 얘네들도 좀 관심을 줘. 야, 돌에 아직도 깔려있어 얘들. 여기 너무 극한 직업이야. 여러분들, 이런 타이쿤 게임이 좋은 이유가 뭔지 아시나요? 그냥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쾌감이 든다는 것과 내가 별로 멘트를 많이 안 쳐도 된다는 거야. 타임랩스 해주세요 하면서 탁 하면은 그냥 넘겨져 있는데 얘 또 또 갇혀있어. <laughs> 얘들아, 팩토리 나와! 이놈 못 추게 얘 좀 구해줘라. 그리고 다음에는 조금 전략적으로 이 자리를 좀 배치해놔야겠어. 좋아요. 또 다음 레벨로 올라갑니다. 부쉈! 였다가 날리는 거, 팩토리, 그리고 였다가 날리는 거, 날리는 거 이렇게 해야겠다. 팩토리가 생각보다 성능이 되게 좋아. 하나만 있어도 돼. 좋아 좋아 좋아. 안정화가 이게 딱 되잖아. 이거 봐. 쓰레기 쌓이는 일이 없잖아. 봐봐. 여기에서 나오는 쓰레기들을 여기 두 개가 커버하고, 팩토리에서 나오는 쓰레기들을 여기 두 개가 커버하고, 집에서 나온 쓰레기들은 어차피 여기서 버릴 수 있으니까 엿다 갖다 놓고, 나머지들을 엿다 갖다 놓고, 딱 이렇게 딱 분배를 해주는 거죠. 어떤데 어떤데. 그리고 또 자원이 생겼네요. 업그레이드 하나 또 해보자. 그러면 이제 트레이닝이라는 게 있네. 이게 뭐지? 한번 궁금하니까 해봐 일단. 저 뭔지 모르겠는데. 아, 좋아 좋아. 아, 쓰레기들이 쌓여간다. 뭐야? 얘 진짜 거인인데? 얘 진짜 월 마리아에 갇혀있었어. 벽거인이다 벽거인. 저 친구 깨려면 한 세 번은 더 해야 되겠는데? 아, 뭐 그리고 여기 뭐야? 스킬 같은 게 생겼는데? 이거 뭐 눌러볼 수가 있는데? 눌러봐. 오, 야, 되게 많이 날리는데? 오! 오! <laughs> 불꽃놀이다 불꽃놀이! 그럼 이건 뭐야? 어, 뭐야? 오! 지게차다! 에이, 밀어 밀어 밀어버려. 에이. 아, 이거 너무 좋은데? 어, 야, 다 민다. 넌 어디 가니? 죽었어! 우리를 위해 희생해줬어. 바위 부쉈으니까 이거 한번 해보자. 트레이닝. 뭡니까? 레벨? 이게 뭐야? 어, 일단 쓰레기를 뱉는데 쓰레기 하나 뱉을 때마다 레벨이 올라가네? 이게 뭘까? 아, 얘가 여기서 일을 하면 할수록 이 전체적인 직원들의 스탯이 올라가는 그런 느낌? 어, 너무 좋은데? 야, 얘들 여기서 펀칭하고 있고, 어, 런닝머신 뛰고 있고. 왜 이렇게 귀엽냐? 어, 이제 거의 다 만 오천 원이 차버렸는데 또? 다음 업그레이드 들어가자! 한 번 더! 깨!
좋아. 이제 그럼 얘가 또 태어났겠죠? 오, <laughs> 이제 좀 뭔가 형체가 보여. 아, 근데 내가 다른 거 엔딩을 모르겠는데 얘 태어났을 때 무슨 일이 생기나는 너무 궁금해. 이거는 좀 볼 거야. 가즈아 깨져라. 하나 둘 셋. 하! 뭐야, 왜 하나 더 있어 미친. 아, 근데 이제 이 상태로 그냥 무한 반복인 건가 혹시? 뭐 더 있는 것 같진 않아요. 뭐 이 레드 크리스탈 같은 게 있긴 한데 몰라. 나 이거 열었으니까 됐어. 아무튼 오늘 해봤던 게임 Fill Up the Hall. 아, 상당히 재밌었네요. 타이쿤 치고는. 아, 난 이거 깨지면 뭐 엔딩 같은 거 나올 줄 알았는데 그런 건 하나도 없네. 그건 좀 아쉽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조금 더 재밌는 게임으로 갖고 와보도록 하고 오늘의 게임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죠. 종료!